안녕하세요. 금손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소에서 요런 에이포 사이즈의 액자를 사왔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커팅기를 사용하지 않고 요 액자에 앙리 마티스의 그림을 직접 오려서 넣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아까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요번 영상에서는 까메오 기기나 포트레이트 같은 커팅 기기를 사용하지 않고 직접 손으로 시트지를 오려서 만드는 방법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물은 시트지와 원하시는 도안을 선택하셔서 프린트 해주시고 사비 연필을 준비해 주시고 제일 중요한 가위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가장 먼저 원하시는 도안에 좌우 반전된 이미지를 하나 더 준비를 해주셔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좌우 반전된 이미지 뒤에 사비 연필을 칠해서 먹지를 만들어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사비 연필을 준비하시고 뒤에 도안이 있는 곳에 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상하게 칠하셔도 전혀 상관없이 그냥 뒷부분을 사비 연필로 채워주신다는 생각으로 칠해주시면 됩니다. 짠! 이렇게 먹지를 다 준비를 해주셨으면 시트지를 에이포 사이즈로 똑같이 잘라서 한 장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준비하신 시트지를 뒤집으셔서 종이면에 아까 만든 먹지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시트지 뒷면에 먹지를 고정하실 때는 도안이 시트지 밖으로 삐져나왔는지 확인을 하시고 삐져나오지 않게 자리를 잘 잡아주신 후에 테이프로 종이와 시트지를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종이와 시트지를 고정하신 뒤에 도안이 보이게 뒤집어 주시고 그 위에 도안을 펜으로 똑같이 따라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아까 칠해놓은 뒤에 연필이 이 시트지에 자국이 남아서 손으로 도안을 자르실 때 좀 더 깔끔하고 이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똑같이 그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도안대로 펜으로 다 따주셨으면 먹지를 떼어내주시면 됩니다. 떼어내면 이렇게 도안이 어느새 시트지 뒷종이에 다 옮겨서 그려졌는데요. 이 먹지는 이제 버리시면 됩니다. 도안이 연필로 그려졌는데요. 그 위에 네임펜이나 볼펜으로 한 번 더 도안을 따주시면 더 확실하게 자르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위에 펜으로 한 번 더 도안을 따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도안을 펜으로도 다 따주셨으면 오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가위를 사용해서 오려줄 건데요. 칼을 사용하셔도 되고 가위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짠! 이렇게 가위로 직접 다 오려주었고요. 지금 모양은 이렇게 흐트러져 있어서 도안처럼 안 보이겠지만 다 붙여놓으면 완벽한 도안으로 완성이 됩니다. 이제 이렇게 다 자른 도안을 준비를 해주시고 투명한 용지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투명한 용지는 저는 다이소에서 구매를 하였고요. 여러분들도 아마 쉽게 다이소에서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명 용지 뒤에 도안을 테이프로 붙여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 투명 용지 위에 오려주신 도안을 그대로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핀셋을 사용하셔도 되고 직접 손으로 붙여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아무래도 손으로 오려서 약간, 어, 복잡한 감은 있지만 이렇게 직접 잘라서 오려서 붙이고 하는 만드는 그 과정이 커팅기기를 썼을 때보다 훨씬 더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붙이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시트지는 떼실 때 스티커 떼는 방법처럼 똑같이 뒤에 있는 종이를 떼어내 주시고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요 큰 부분의 도안이 남았는데요. 붙이는 요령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조그만 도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큰 도안 같은 경우는 가운데서부터 붙여주시면 삐뚤어지거나 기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끝부분만 뒤에 종이를 살짝 떼내어 주시고 고정점을 만들어 주신다는 생각으로 끝부분을 고정시켜 줍니다. 그리고 점점점 도안에 따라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기포가 생기지 않게 붙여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붙여줬고 이제 하나 더 남은 큰 거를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우선 끝부분에 살짝 종이를 떼어내 주시고 고정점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끝에 먼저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제 도안에 따라 점점점 붙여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실수가 생겼을 때는 너무 한 번에 확 떼면 시트지가 찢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서서히 떼서 다시 천천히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붙여주었습니다. 그럼 뒤에 있는 종이를 떼면 완성이 되는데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짠! 이렇게 도안대로 완성이 되었는데요. 저는 미리 액자를 준비해 주었기 때문에 도안을 이 액자 안에 넣어서 전시를 할 거고요. 만약에 액자를 준비하지 못하신 분들은 그냥 이 투명색 용지 자체를 포스터 형식으로 벽면에 붙여서 전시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 도안을 액자 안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저는 액자 안에 도안을 넣어주어서 완성을 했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작업 과정에 비해 결과물은 굉장히 만족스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감성 드로잉 액자를 만들어 보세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